공세영 기자님.
No.
저는 후딱 씻고 오겠습니다. 진짜 좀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메이크업 빠르게 마무리하고 체크, 조간 체크하러 넘어가야 돼. 내가 코로나에 걸리고 싶어서 걸린 게 아닌데 괜히 눈치 보이고 하루만 있다가 바로 토요일이니까 그게 더, 더 불편해. 진짜 초스피드로 하고 있어요. 십오 분 안에 메이크업을 마무리하고 빠르게 조간 체크하고 아침을 먹고 가는 겁니다. 아, 메이크업 너무 오랜만에 해서 손에 안 익어요. 회사 갔다가 주말에는 토요일날 약속 갔다가 토요일날 약속 두 탕이에요. 점심에 한 탕, 저녁에 한 탕. 일요일날도 점심에 한 탕, 오후에 한 탕. 오후에 한 탕 할 때는 아마도 제가 회사를 가면은 과제가 있을 거기 때문에 그 과제를 일요일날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동기들이랑 저녁 먹기로 해가지고 저녁에 늦게 들어올 것 같아서 집에만 있으니까 코가 되게 더러워졌어. 뭔가 각질이 막 올라오는 그런 느낌? 그래도 이제 코로나 걱정 없이 돌아다닐 수 있어서 그건 진짜 좋아요. 빨리 빨리 빨리! 너 아침 먹고 싶니? 빨리 해. 제가 회사에 다니면서 먹는 거, 화장 되게 손이 빨라졌어, 속도가. 빨리 해야 내가 밥도 먹을 수 있고 그럴 수가 있으니까 빠르게 마무리하고 올게요. 자, 빨리 조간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다닥 머리를 하고 밥 먹을 거예요.
음. 어제 먹던 샌드위치. 음. 아침부터 든든하구만요. 이 닦고 바로 나갑시다. 후딱 나갑시다. 아, 왜 이렇게 빨개. 갈까요? 안녕. 어, 뭔가 나 천재 입 같은데. 아, 이게 얼마나 만에 마셔보는 바깥 공기인지. 하, 좋네요. 회사 갑시다.
Do you feel the same when I'm away from you?
하, 회사 가보겠습니다. 안녕. 너무 바람 많이 분다. 어, 나 진짜 밥, 둘째 날 살짝 밥을 못 먹었어.
오른쪽 도로입니다. 삼백 미터 앞
여러분, 저는 또 나가서 놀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친구랑 한남동에서 밥 먹고, 네, 친구도 할 게 있다 그래서 친구랑 저랑 각자 카페에서 할 일 하고, 저는 오늘 편집하고, 어제는 회사 끝나고 동기들이랑 밥 먹고, 그다음에 저는 친구 집 가가지고 친구 할 일 하고 저 할 일 하고 그냥 그러고 거기서 자고, 그다음에 좀 놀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에 한 일곱 시 반쯤 일어나가지고 경락 받으러 갔다가 지금 집에 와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나가서 점심 먹고 친구랑 각자 할 일 하고, 그리고 저녁에 또 다른 친구들을 만나서 와인바를 가고, 주말이 너무 소중하다 보니까 주말에 쉬는 것도 쉬는 건데 이런 게 저는 너무 쉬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너무 열심히 일을 했으니까 주말에 더 열정적으로 노는 거죠. 그 저 백수였던 시절에 주말 직장인 언니들 막 주말에 만나면 우리 아침부터 볼까? 열 시 어때? 막 이런 언니들도 가끔 있었거든요. 그런 언니들 보면서 아니 직장을 다니는 사람이 저렇게 아침 일찍부터 놀아 안 피곤한가 했는데 다 이유가 있어. 주말이 그냥 주말 그냥 보내기가 너무 억울한 거지. 그게 지금 바로 저예요. 주말을 세상에 제일 알차게 보내려고 노력합니다. 음 진짜 노는데 진심이어지고 있어요. 제가 경락을 받으면서 솔직히 경락 받으면 되게 아프거든요. 잠을 잘, 잠을 당연히 못 자요. 근데 제가 오늘 잤어요. 경락을 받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한 두 번 정도 깨고 그때 제외하고는 그냥 잤거든요. 오늘은 살짝 경락을 받은 기억이 없고, 그래서 기억이 없으니까 경락이 제대로 됐는지도 모르겠어. 그만큼 피곤하지만 바쁘게 일하고 바쁘게 공부하고 바쁘게 할 일하고 바쁘게 노는 그런 일상을 요즘 보내고 있다. 제가 오늘 뿌릴 향수는 다니엘 트루스의 이 오일 향수, 얘가 선물 받았는데 향이 진짜 좋더라고요. 이거를 베이스로 바르면 되게 향이 그 위에 바른 친구도 오래 가는 것 같아요. 막 엄청 막 특이하고 고급진 향수 느낌보다 되게 내 살냄새 같은 느낌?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오늘은 얘도 선물 받은 얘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머리 마저 하고 전 나가보겠습니다. Hi.
깜짝이야.
아, 아니, 아, 네, 어, 안녕하세요. 성하겠습니다.
아, 백주공.
잘 먹겠습니다. 잘 찍어라. 나 오늘 핸드폰 없으니까.
입구에 얼굴들 있고 까맣게 서.
잠시
잘 찍어라.
일 대일 비율로.
출입금지야. 어, 배불러 나는.
어, 벌써 왜 불러요?
어제 사람들은 뭐 나보고 잘난 체 한다고 그러는데 그런 게 아니야.
추가 쓸개로 드릴게요.
건강을 위해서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곤해 죽겠는데도 집에서 러닝머신
마이, 어.
일 번 넣어드릴게요.
샤워거리 좀 되고.
감사합니다.
어?
저거는 올해 태어난 게 아니고 작년에 태어난.
네. 여기서 내부가 살아남은 거지.
와우. 와, 찌개 개맛있다.
맛있다. 그 성적을 너무 안 준 거야.
알 수 있어?
학교 내에서 성적을 너무 안 준다고?
음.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대학을 못 가는 거야. 항정살이었지. 엄청 맛있었거든.
원래 동호가 그 생각이 큰 것보다.
음.
음.
약간 오마카세처럼 맛있어?
음.
Mm, yeah.
아빠가 나보고 불나방이래.
아, 진짜 고생했어.
뭔 뜻인지 알아?
불나방?
응.
그러니까 계속 싸돌아다닌다는 거 아니야?
어, 난 뭔 뜻인지 몰라가지고. 불나방이 무슨 아빠네 시절에 유행했던 말인데, 낮에는 완전 정장 입고 일하다가 밤에 진짜 광란의 나이트를 돌아다니는 애들을
마늘, 파, 다, 다 그래. 마늘, 파, 양파. 어, 뜨거워져. 어, 열이 올라. 열이 많아져, 몸에. 아니, 나도 속으시겠구나. 안 먹어도 열이 오르는데.
음.
자기가 건강해가지고 오늘 아직 사람이
불나방이라 불렀대.
<laughs>
더러워 못했어.
핸드폰 안 돼. 어, 어.
그 약간 Yes, yes, yes.
오, 좋아하는 애가 생겼냐?
이해봐. 그 나 에이에스를 뭐지? 이제 막 그 저희가 디에스 교육이라는 이해봐. 아, 봐봐, 봐봐. <laughs> 자기야, 박근혜, 박근혜 우승 하지 말고. 이해봐. 이제 안 빠지네? 나 진짜 한 번 빼보면 안 돼? 나 잘 보이잖아. 어때?
아니, 빠진다.
빠지지?
<laughs>
<laughs> 만약에 키스하게 되, 됐으면은.
Your eyes tell me that you don't wanna leave just yet. No, my eyes agree. It's almost like when we first met. Oh, I don't care, it's getting too late. I want you and I can't wait. Don't wanna spend a minute without you. I know
열심히 해.
feel the same. So come on, give me love. I'ma show you how to move, how to move with my body. Come hit me with your touch and make me wanna say.
Damn. And yeah, you know what's up. No. Ain't nothing I won't do, I won't do for your body. So give me all you got right now. I know I'm yours, baby. So come give me love. You know you're mine, baby. So come give me love. I never felt nothing quite like this.
누나 얘기 들어보면은 어 이거 왜 영상이야 갑자기?
나 브이로그 찍고 있거든.
에이, 안녕.
우리 오늘 주말에 맛있는 거 먹고 놀러 가요.
와인바 가요, 와인바.
와인.
와, 아, 나 이거 소스 빼달라는 말을 안 했네. 아, 큰일 났네. 야, 나 넣고.
어디? 어, 보여, 보여.
저기, 오, 약간 여자다.
여자인 것 같은데 머리. 아, 토한다, 토한다.
Oh my god. 와, 진짜 난장판이네?
다음 주 일정을 여기 다이어리에 좀 쓰고 있었습니다. 네, 다음 주는 좀 비슷할 것 같아요.
I like this. I get a high every time we kiss. Can't get enough.
여러분, 오늘은 완전 완전 늦게 일어났어요. 지금 아홉 시 오십 분인데 아홉 시 반에 일어났어요. 오늘 수면 기록 보니까 여덟 시간 잤더라고요. 이렇게 일주일에 하루쯤은 푹 좋다. 점심에 다른, 어, 회사 기사 친구랑 점심 약속이 있어서 나갔다가 오후에 카페 가서 공부를 하려고요. 안녕. 저는 내리는 정류장을 하나 놓쳐서 지금 약속 시간에 늦어버렸어요. 진짜 이렇게 약속 늦는 거 세상에 제일 싫은. 전 아직 목소리가 완벽하게 돌아오진 않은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지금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저랑 처음 만나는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독일에 있던 국제학교를 다녔던 친구인데 저랑 겹치진 않았어요. 근데 어찌 어찌해서 그냥 서로의 존재를 알다 보니까 뭐 친해져서 그냥 인스타로 연락하는데 알고 보니까 같은 직업을 가진 친구여서 그래서 친해졌는데 저기 신호등이 만나야 돼. 이곳입니다. 아주 가깝죠?
Baby. So come give me love, all of your love. I can't fake it. When I'm with you, my legs go weak.
김세영 기자님, 수습을 뗀 소감은?
일단 실감은 안 나고요.
야, 너 예쁘다.
갑자기? 어, 이제 수습을 했으니까 더 기자다운 사람이 돼야겠죠? 아직 조무래기랍니다.
실감이 안 나는 삼 개월입니다.
언니 맛있어요.
세영이랑 같은 이름. 이메일도.
어, 우리 둘 다 이메일 똑같잖아. 삼 제로 난 제로. 저는 갔습니다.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 저는 지금, 저는 지금 운전을 해서 오늘은 아마도 한강이나 석촌호수나 갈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딸기도 챙겨왔어요. 요즘 딸기가 진짜 그렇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친구랑 헤어지고 집 가서 짐 잠깐 챙기고 차 가지고 나왔어요. 음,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봄이에요. 음, 이제 저녁 시간쯤 되면서부터 기분이 안 좋아지긴 하겠지만 립도 아주 봄봄스럽게 발라봤습니다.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난 마이클.
마이크손?
어, 마이클도 있고.
공 같이 하니까 세리 그 대학교 친구들도 오.
면 이 정도? 다 테이크홈이어가지고. 제가 생각
어, 하늘 예쁘다.
디카페인?
음. 여러분, 전 자려고요. 금요일부터 쭉 저의 주말을 보여드려왔는데요. 내일 아침까지 함께 할 겁니다. 오늘, 어제 오늘 진짜 알차게 놀고 공부도 하고 이제 자기 전에 이제 주말에 일어난 일들 뭐가 있는지 팔로우업을 못했기 때문에 좀 뉴스를 좀 보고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조간 체크를 좀 하고. 어, 근데 여기 진짜 볼페임이 생긴다. 보이시죠? 어쨌든 내일 아침에 이제 조간 체크하고 그다음에 내일부터는 저는 양재천에서 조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조깅을 좀 하고 집 와서 씻고 나갈 준비하고 내일은 출입처로 가면 돼가지고 가까워서 좋습니다. 아침도 내일 여유롭게 먹고 나가려고요. 내일은 여섯 시에 일어나면 돼요. 여섯 시 반까지 조간 체크하고 여섯 시 반부터 일곱 시까지 삼십 분 정도 조깅을 좀 하고 와가지고 여덟 시 정도까지 나갈 준비하고 여덟 시쯤에 아침 살짝 먹고 회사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내일은 지하철 탈 거예요. 솔직히 버스는 한 번 놓치면 답이 없는데 지하철은 딱딱 시간 맞춰서 오니까 계속 오네요. 그럼 저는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볼게요. 피곤해 보이긴 한다.
Good morning. 아침에 조깅 가기 전에 간단하게 조간을 좀 체크를 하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Can you hear it? I think my heart just skipped a beat. Yeah. This feeling is getting so strong. Love me till the morning, love me all night long. There's something special about you. You're the one that I want. So come on, give me love. I'ma show you how to move, how to move with my body. Come hit me with your touch.
그, 어, 어, 입구에 근처에 있어. 제가 영양제 먹고 후딱 나가서 운동하고 고려 은단 비타민 오늘 첫 조깅 나가봅시다. 나가봅시다. 오늘은 뭐 조깅 해봤자 저는 완전 막 엄청 열심히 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시열 걷기로 눌렀어. 갑시다. 생각보다 별로 안 추운데요? 아, 벌써 해가 진짜 길어졌다. 여섯 시 반인데도 이렇게 밝아. 오늘 첫날 그런지 별로 안 춥고 의욕 뿜뿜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힘들어. 내려갑시다. 그래도 이 시간에 운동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멋있다. 겨울 동안 안 오는 동안 이런 게 생겨서 해볼까요? 어... 뜁시다. 열심히 뛰니까 숨차네요. 목마르고. 근데 오늘 같은 날, 그러니까 오늘 영하 일 도라 그래서 솔직히 좀 쫄았는데 생각보다 별로 안 추워서 이제 봄이 왔구나 싶네요. 아침에 달릴 수 있는 날씨? 어떻게 보면 하루 중에 제일 추운 날인데 할만한 거 보니까 아침마다 이제 열심히 조깅을 하도록 할 거예요. 뜁시다! 아! 안녕!
좌우를 살핀 후 건너가십시오.
운동 끝! 오늘은 많이는 못 뛴 것 같아요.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네, 걷기도 많이 걸어가지고 거의 걷기 한 사, 뛰기 육 정도? 지금 사실 속눈썹에 물방울이 맺혔어. 빨리 들어가서 씻고 종료를 누르겠습니다. 씻어야지. 저는 메이크업을 마무리를 해서요. 픽서를 뿌리고 머리만 하고 밥을 먹겠습니다. 오, 진짜 뒤에 너무 더럽다. 밖에 오래 있을 거기 때문에 오래 유지되는 친구들로 뿌려볼게요. 그 위에다가 상탈이 아니라 another thirty. 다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는 잠봉베르 샌드위치 바게트 케이크 한 사분의 일 조각 정도 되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상추 샐러드에 이거 그릭 요거트, 그릭데이 그릭 요거트 조금 먹다 남은 거에 무화과, 그다음에 커피 맛있게 먹겠습니다.
하차입니다. 환승입니다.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휴, 힘들어라. 도착했어. 갈게요. 집 가요. 집 도착. 바로 옷 갈아입고 나는 저녁을 먹어야 돼요.
제가 저번에 입사 준비 브이로그에서 백화점에서 산 그 정장이 진짜 편하거든요. 헐렁헐렁한 그런 느낌? 어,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치마를 벗을 거예요. 하지만 안 보여드릴 거예요. 밥 먹어야지. 앞으로 회사 다닐 때는 거의 정장만 입을 것 같아서 정장을 좀 여러 벌을 샀어요. 근데 이제 정장 쇼핑을 많이 했죠. 저녁은 밥 먹을 거예요. 오늘 아침에는 샌드위치 같은 거 먹고 점심에는 파스타 먹고 간식들 이거저거 먹고 하다 보니까 밥이 너무 먹고 싶어요. 하루 중 가장 행복한 밥 먹는 시간입니다. 간단하게 조용히 해! 요 팽이버섯 넣고 그냥 다양한 야채들 넣고 볶아서 음, 베이컨이랑 해가지고
And make me wanna say, damn. And yeah, you know what's up. Ain't nothing I won't do, I won't do for your body. So give me all you got right now. I know I'm yours, baby. So come give me
잘 먹겠습니다.
그지?
이거? 어. 음.
love. You know you're mine, baby. So come give me love. I never felt.
잘 먹겠습니다. 나 이제 아침마다 조깅한다. 날씨 좋더라.
그래? 몇 시에 일어났는데?
여섯 시. 저는 이제 밥을 다 먹었고요. 요 지워진 입술이 제가 밥을 다 먹은 걸 보여주지 않나요? 이제 저는 아우어 인절미 떡을 하나 마무리해서 먹고 대차게 망한 버섯을 꾸역꾸역 먹느라 맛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일찍 잘 거예요. 유튜브 좀 보다가. 그럼 내일 아침엔 또 여섯 시에 일어나서 또 운동을 할 겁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유익하고 재밌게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뒤에는 난 도대체 언제 치울 생각일까? 내 생각에 치울 생각 없는 것 같아요.